그래서 그래?
아니, 그게 아니라 요새 있잖아. 만약에 오만 구천 원을 입금해야 되는데 오십구만 원을 입금하고 뭐 칠십 얼마를 입금해야 된, 칠만 얼마를 입금했는데 칠십 얼마를 입금한 언니가 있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, 근데 언니가 문자가 왔어. 입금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가 얼마를 입금을 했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싫어요. <laughs> 내가 그렇게 보냈다. 그랬더니 거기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싫어도 해주세요. 이렇게 온 거야. 나 빵 터져가지고. 어. 요새 아주 그런 언니들 많아. 막 성격 급해가지고 막 돈을 막 오만 구천 원 넣어야 되는데 막 오십구만 원 넣는 사람 있고. 응.
낙, 낙장 불입이라고 옷으로 가져가라
어, 어, 낙장 불입이야. 신중하게 입금해. 환불 안 해줄 거야.
옷으로 갖고 가야 돼.
응. 네, 에이미 다인스더 그레이 환불 돼요, 언니. 응. 아, 그래, 언니? 이호 청바지하고 같은 집 거예요, 언니. 어떤 거? 어떤 거? 지금 판 거? 일공이. 어, 지금 판 거 일.